왔다! 바늘 잘 끼웠어? 그 바늘이 안 나왔잖아. <laughs> 그렇게 하면은 애들이 안 낚이지. 내가 바늘 끼워줄까? 거기까지 어떻게 갔어?
힘이 없지 않아?
어, 왜 이렇게 조용하냐 여기? 바닥에 붙어있거나.
약간 불안해졌는데 튀어나왔어.
줘봐. 내가 해줄게, 해볼게. 어, 끊어졌다.
응? 진짜? 다시 해야 돼 그러면? 바늘도 약간 간 거야?
얘 건드릴 수 있어. 살 수 있어. 배스들이 아직 밥 먹을 시간이 아닌가? 낚았다!
진짜? 아 뭐야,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저기 뭐 있는데? 저기 뭐, 뭐 헤엄친다. 저기 뭐 있긴 하네.
움직인다.
그치? 저기 물고기 있어.
아니야.
어, 어, 더, 더, 더.
이거 먹을 거야?
얘 잡아먹어?
아닌 것 같아. 너무 불쌍하다.
왜 사진 찍어줘, 사진. 오우씨, 얘는 좀 크다. 아, 배스 구워 먹어야 되는데.
아, 오빠 배스 어떡할 거야. 그냥 칼도 없어.
거기 가면 있겠지.
어떻게 잡았어, 오빠?
그냥 맨날 잡듯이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서 똑같이 하는데 그냥 이 위를 향해서 이렇게 하면 돼. 여기 배스가 달려드는 게 보여. 여기는 물이 맑아서. 어? 맞다. 아유, 입질만 톡톡톡 왔어. 여기서는 이렇게 끄집어 올려줘야 돼. 어, 왔다. 또 왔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빠졌어, 빠졌어.
대박. 봤어, 봤어.
봤지?
오빠 이걸로 해. 하바탄 거 모습이라며.
응. 자, 이게 근데 더 잘 잡힐 거야. 아야, 아야. 아이씨, 걸렸어. 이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이것도 채비를 바꿔야지. 포기하지 말라니까?
키가 너무 작아서 앞에 안
<laughs> 한번 봐봐. 고기가 오나? 입질 온다. 온다. 왔다! 아니네. 밑걸림이네. 그렇게 하지 말고 팔을 내려. 어, 이렇게 내려서 해. 어, 거기서 한 다음에 이렇게 툭툭 흔들어. 위로. 어. 내가 도와줄게. 빠졌다. 나무에 박혔어?
보여줘. 그럼 안 빠져. 힘으로 하고 있거든?
힘을 하면 더 박혀. 아, 자, 자, 자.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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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삐 잡았어! 여기 있다 그랬지 내가? Yes. 송삐 여기 앞에 물고기 많아. 따라온다. 왔다. 아씨, 빠졌어. 송삐도 여기서 해봐. 또 걸렸어? 애들이 약간 경계심이 생겼어.
응.
또, 또 걸렸어.
느낌이 안 와? 잘 여기서 해.
그 후로 소식이 계속 있어?
아니, 그 물고기가 보이긴 하는데 물진 않네요. 걸렸어 또?
뿔에 걸렸는데 이게, 이게 여기 앞에 이 핫도그 같이 생긴.
핫도그 진짜 핫도그 생겼네. 저쪽에 미련이 남아서 한 세 번만 던져보고 가보자. 졸려졌어? 알았어. 맞다! 짱 크지? 충주 배스야, 충주 배스. 나 사진 좀 찍어줘. 엄청 크지?
엄청 커! 내 걸로 찍어 그냥?
어.
진짜 크다.
묵직히 한번 들어볼래? 와, 나 이거 라인 터지는 줄 알았어. 여기다 한번.
도망가도
삼십이 센티미터다.
와, 삼십 센티미터 잡은 거야?
어.
어떡해. 죽을 것 같나 봐.
오.
죽을 것 같나 봐 이제.
어떻게 데려가 봐라.
어떡할래 오빠.
이제 먹을 수 있어?
아, 못 먹어.
가만히 있어. 알았어. 알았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이 자식. 가만히 있어. 여기 입을 잡아야 돼.
아니 아니 누가 아니를 잡아?
한, 한번 잡아만 봐봐. 생각보다 안 무거워.
어디를 잡아야 되는 거야?
여기 여기 내가 지금 잡은데. 그냥 손가락 집어넣어 잡아.
딴 데는 잡아, 이런 데 잡았는데? 아니, 아, 무서운데?
아니야, 원래 이빨 있긴 해. 잡아봐.
아니.
그냥 잡아봐. 아, 그냥 잡아도 돼. 안 아파, 안 아파.
아프 여기 이빨 있어.
아니, 진짜 안 아파.
진짜 신기하긴 한데.
<laughs> 아니, 아니.
아, 진짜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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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여기서 잡으신 거예요?
네.
네.
와, 짱 크네.
거기가 나오긴 하는
네.
베스트예요, 베스트. <laughs> 이게 뭔지 알아?
<laughs> 뭐?
그걸 들고 달려왔다는 게 너무.
지금 몇 시야? 아홉 시 넘었다고? 가야겠다 이제. 밥 먹고 하려면 아홉 시 반에 갈까? 청피도 좀 더 해?
어?
좀 더 해봐.
아니.
안 해? 나 이걸로 잡았어. 큰 놈. 청피도 이거 해봐.
아니야, 초록이 줘도 돼.
괜찮아. 얘가 더 싼 거야.
아, 그래?
응. 초록이 줘도 된대.
자신감 하락했어. 여기 좀 나한테 고난이야.
제두둑천이 좀 쉽긴 하지.
어, 고난이도야, 여기 진짜. 루어 낚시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아? 아무나 던져 장애물 피해가면서 하는 게 맞아?
어, 밑걸림과의 전쟁이야, 루어 낚시. 밑걸림이 또 생기거나 아홉 시 반이 되거나 둘 중 하나 하면 가자. 얘가 좀 척추측만증이 걸렸는데? 후딱 하고 가자. 왔다! 왔어! 야스! 근데 작다. 아, 작네.
끼를 뭘 쓰시는 거예요?
이거 삼 인치 섀도우웜이요.
그렇게 말씀하시면 잘 몰라요.
아, 이 물고기, 물고기 모양이에요. 오.
아, 가짜 미끼예요?
네, 루어.
아, 이렇게 생긴 거.
네네.
네, 이게 만 이게 젤리 같은 게 <laughs> 먹는 게 아니고.
Yes.
야스, 야스.
배스. 총비 여기서 배스초 한 번 더. <laughs> 총비도 얼른 낚아봐. 여기 사이즈가 대체로 크다. 총비 사이즈 정도 되지. 또 왔는데 놓쳤다.
맞다! 아씨, 입질만 왔었어. 야, 확실히 충청도가 좋네. 크고 잘 잡히네. 서울은 대두둑천이 이상한 거고 원래 이렇게 안 잡히거든. 홍비 어제 배스춤 덕분이야.
빼, 빼.
내 인생 최대 배스를 잡았어. 레벨업을 해야 돼 이제. 나 이제 레벨 이 정도 됐어. 대두둑천 레벨 일.
뭔가 뭐가 물고서 도망가는 걸 내가 봤는데.
그치. 여기 입질 잘 와. 이 자리가 제일 좋아.
좀 잡았어요?
네, 한 세 마리 잡았어요.
세 마리?
네.
뭐, 붕어?
아니요. 그 무슨 배스.
외국고기?
네.
<laughs> 아, 그거 잡아, 그거.
<laughs> 물고기들 보여? 엄청 많아. 큰 애들도 좀 있는데? 바닥에 다 붙어있어. 애들이 일광욕하러 나왔나봐. 저기 저기 뭐 길쭉길쭉한 것들 있잖아. 저 배스 아닌가?
아이씨, 이놈의 새끼들.
물고 빠졌어?
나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. 어, 오빠 어떡하지?
왜?
거미가 걸려왔는데?
헐.
이게 뭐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너무 지금
털어 털어. 됐어 됐어 됐어. 털었다 털었다.
내 거미집을 아예 탈환을 했나봐.
<laughs> 거미를 낚았다. 거미를. 배스를 낚아야지 거미를 낚아버렸어. 여기서 한 세 번씩만 던져보고 가자. 아, 왜 이렇게 나무가 많아. 아우 씨. 응. 또 걸렸어. 이제 가라는 뜻인가 보다. 어, 빠졌다. I'm a bass. I'm a bass. 내년부터 도전해볼까? 겨울에 준비해서. 오, 이거까지 해놨어. 바늘까지. 와, 진짜 똑총이네. 하나를 가르쳐주면 셋을 하네. 오늘 낚시 끝.